안녕하세요, 차노쌤입니다. 네, 오늘은 잔머리 커트 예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잔머리 커트는 일단 필요한 이유가 사이드 뱅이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사각지대가 생겨요. 이렇게 머리를 못 가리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이 부분을 가려줌으로써 얼굴이 좀 더 계란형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런 하늘하늘한 느낌이 여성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게 해줍니다. 지금 환희 씨 머리가 잔머리 커트 한 지 한 지금 한 이, 삼 개월 됐나요?
네.
그죠? 이, 삼 개월 됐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자라가지고 길게 나왔어요. 이런 머리도 스타일링할 때 분명 활용할 수 있지만 이제 오늘 목적은 이 부분을 가리는 거기 때문에 다시 커트를 해서 잔머리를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때 주의할 점은요, 잔머리잖아요. 잔머리는 두꺼움이 있으면 안 돼요. 두꺼움이. 근데 딱 봐도 이 머리는 잔머리가 아닌 머리를 가져왔기 때문에 두껍습니다. 이렇게 두꺼우면 내가 길이만 뚝 잘라놓게 되면 잔머리로서 얼굴을 가리는 역할보다는 그냥 답답한 느낌이 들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길이도 자르고 요 안에 공간도 줘서 잔머리의 어떤 그 특유의 약간 얇은 느낌, 얇고 퍼지는 느낌을 줘야 됩니다. 여기를 V라인으로 잡아서 C컵으로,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돼요. 잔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점핑이 있거든요. 점핑이 있기 때문에 너무 짧게 자르지 마시고 좀 애초에 길게 연결하듯이 잘라주세요. 전에 잘려있는 머리가 있어서 많이 자를 건 없습니다. 연결되는 머리 있죠? 연결되는 머리는 이걸 또 연결해서 자르면 안 돼요. 이 머리는 또 여기서 갑자기 구렛나루처럼 딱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길게 해서 슬라이싱으로 연결해줍니다. 보시면 여긴 잔머리 커트가 됐고 여기 조금 부족하죠? 여기 이렇게 약간 불규칙적으로 나가야 뭔가 좀 더 잔머리스러워요. 잘라줄게요. 이렇게 하면 뭔가 공간감이 손을 들면 약간 비쳐요, 손이. 이렇게 잔머리 커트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도 길었죠, 많이? 자를 때 너무 짧게 자르지 말고 길게 길게 슬라이싱으로 그리고 약간 연결해서 잘라줄게요. 좀 많이 밑에서 이렇게 하고 여기도 그래도 뭔가 모량감이 많이 줄었죠. 이 정도면 괜찮거든요, 느낌이. 이렇게 손이 이렇게 비치는 느낌? 괜찮습니다. 네, 여기까지 커트했고요. 드라이하고 다시 볼게요. 이게 보시면 사이드 뱅이 있고요. 그 밑으로 아까 커트한 잔머리 커트가 있는데, 이 잔머리 커트가 자연스럽게 가려주면서 내가 이제 머리를 많이 넘길 거다 했을 때는 이게 다시 스타일링 느낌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컬을 넣어도 예쁘고 그냥 이마만 가려도 훨씬 안정적이거든요. 잔머리가 많이 뜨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머리 말릴 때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서 말려주시면 스타일링을 예쁘게 하실 수 있습니다.